반갑습니다. 오늘 저희와 함께 느헤미야서의 세계로 깊이 들어가 볼 시간입니다. 아, 이게 참 바벨론 포로 생활 이후에 모든 것이 무너진 것 같은 상황에서 공동체를 다시 일으켜 세우려 했던 그 치열했던 시대로 여러분을 안내할 텐데요. 특히 저희는 오늘 전통적인 관점에서 느헤미야서가 우리에게 던지는 핵심 메시지가 뭔지, 그리고 그게 왜 중요한지 좀 더 자세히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당시 유다 공동체가 처했던 정말 어려운 상황, 그리고 그 속에서 느헤미야라는 인물이 어떤 역할을 했는지 정말 흥미로운 이야기가 많을 것 같습니다. 자, 한번 시작해 볼까요?
네, 반갑습니다. 느헤미야서는 단순히 옛날 이야기, 역사 기록 이런 차원을 훨씬 넘어섭니다. 어떻게 보면 예루살렘 성벽이라는 그 눈에 보이는 물리적인 재건 이야기가 중심이지만 사실 그 이면에는 백성들의 영적인 부분, 또 사회적인 질서 이런 것들이 어떻게 회복되어 가는지를 아주 생생하게 보여주는 굉장히 중요한 문서라고 할 수 있죠. 특히 포로 생활에서 돌아온 공동체가 겪었던 그 정체성의 혼란, 우리는 누구인가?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와 함께 하시는가? 이런 질문들 속에서 진짜 회복이 무엇인지, 또 그 과정에서 하나님의 신실하심, 그리고 동시에 백성들의 책임이 어떻게 나타나는지를 보여주는 아주 깊이 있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단순한 건축 이야기가 아니라는 말씀이시네요. 그럼 이 중요한 책은 누가 기록했을까요? 전통적으로는 느헤미야 본인이 직접 쓴 걸로 많이 알려져 있잖아요. 책 안에서도 계속 나라는 1인칭 시점이 등장하니까요. 읽다 보면 정말 그의 회고록 같은 느낌이 들 때가 많아요. 근데 또 어떤 학자들은 학사 에스라가 이걸 편집했을 가능성도 제기하고 심지어는 에스라서, 느헤미야서, 그리고 역대기 이 세 권이 원래는 하나의 큰 묶음, 역대기 역사서의 일부였다. 이런 시각도 있던데요. 이건 좀 더 설명이 필요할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그 역대기 역사서라는 관점, 이게 상당히 흥미로운데요. 그 주장의 핵심은 이 책들이 문체나 사용하는 단어, 또 강조하는 내용면에서 상당히 유사하다는 점에 주목하는 겁니다. 예를 들면 성전 중심의 신앙을 강조한다든지 율법을 잘 지켜야 한다는 메시지, 그리고 다윗 왕조와의 연결성이나 이스라엘 공동체의 정체성 같은 주제들이 이 세 권의 책에서 일관되게 나타나거든요.
아하, 그러니까 비슷한 주제들이 계속 반복해서 등장한다는 거군요.
그렇죠. 그래서 이건 단순한 우연으로 보지 않고 어떤 통일된 신학적인 관점, 그러니까 하나님의 신실하심과 그분의 언약 백성으로서 마땅히 보여야 할 순종, 이런 큰 틀 안에서 이스라엘의 역사를 해석하고 기록하려는 어떤 의도가 담겨 있다고 보는 거죠. 기록 시점에 대해서는 느헤미야가 실제로 활동했던 시기가 기원전 5세기 중반이니까 그 이후에 기록되었을 것으로 보고요. 여러 자료들을 모아서 최종적으로 지금의 형태로 편집된 것은 대략 기원전 400년경으로 추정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기원전 400년경.
꽤 오래전 이야기네요. 그럼 그 당시의 시대적 배경을 좀 더 자세히 들여다볼 필요가 있겠어요. 유다 공동체는 그때 거대한 페르시아 제국의 통치 아래 있었던 거죠.
네, 맞습니다. 이미 바벨론은 멸망했고 페르시아가 그 지역에 패권을 쥐고 있었죠. 고레스 왕의 칙령으로 포로 귀환이 허용되면서 1차 귀환 때는 스룹바벨과 예수아가 중심이 돼서 돌아와 무너진 성전 건축을 시도했었고요.
아, 그렇죠. 성전 재건을 시작했었죠. 근데 그게 또 방해 때문에 중단되기도 하고 우여곡절이 많았잖아요.
그리고 나서 이제 기원전 445년경 페르시아의 아닥사스다 왕의 술관원으로 있던 느헤미야가 예루살렘의 처참한 소식을 듣게 됩니다.
왕의 술관원이면 굉장히 높은 지위 아닌가요? 왕의 최측근이었을 텐데.
네, 아주 신임받는 자리였죠. 그런데 그가 고국의 소식, 특히 예루살렘 성벽이 여전히 무너져 있고 성문들이 불탄 채로 방치되어 있다는 소식을 듣고는 크게 슬퍼하며 기도합니다. 그리고 왕의 허락을 받아서 총독의 직함으로 3차 귀환을 이끌고 예루살렘으로 오게 되죠.
그리고 와서 가장 먼저 착수한 일이 바로 그 무너진 성벽을 재건하는 것이었고요. 근데 여기서 궁금한 게 왜 그렇게 성벽 재건이 시급하고 중요했을까요? 뭐 성전 재건도 중요했을 거고 다른 문제들도 많았을 텐데 말이죠. 단순한 벽돌 쌓기 이상의 의미가 있었겠죠?
아, 정확한 지적이십니다. 성벽 재건은 단순한 건축 공사가 아니었어요. 그 이상의 아주 복합적인 의미를 지녔습니다. 첫째로 물리적인 방어 기능이 당연히 중요했죠. 성벽이 없다는 건 외부의 침입에 그대로 노출된다는 뜻이니까요. 당시 예루살렘 주변에는 호시탐탐 기회를 노리는 민족들이 많았습니다. 사마리아인들이나 암몬 족속 같은 이들이 유다 공동체의 재건을 아주 못마땅하게 여겼거든요. 실제로 위협도 많았고요. 그러니 안전 확보가 최우선 과제였죠.
일단 안전하게 살 수 있는 환경을 만드는 게 급무서였다는 거네요.
네, 그리고 둘째로 무너진 성벽은 단순히 물리적인 파괴 상태를 넘어서서 그 공동체의 무너진 자존심, 또 정체성의 상실을 상징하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도성이라는 예루살렘이 이렇게 형편없이 버려져 있다니 하는 패배감, 수치심 같은 것들이 백성들 사이에 팽배했을 겁니다.
아, 그렇죠. 상징적인 의미가 컸겠네요.
맞습니다. 그래서 성벽을 다시 세운다는 것은 우리는 더 이상 패배자가 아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다시 회복시키신다는 가시적인 선언과 같았어요. 백성들에게 우리는 다시 하나님의 언약 백성으로 당당히 서고 있다는 정체성과 자긍심을 심어주는 아주 중요한 일이었습니다. 셋째로는 수도 예루살렘의 기능 회복 문제도 있었습니다. 성벽이 있어야 도시로서 제대로 된 행정 기능, 종교적 중심지로서의 역할을 수행할 수 있잖아요.
성벽 재건은 예루살렘을 명실상부한 이스라엘의 중심지로 다시 세우는 작업이었던 거죠.
듣고 보니 정말 여러 가지 의미가 얽혀 있었네요. 안전, 자존심 회복, 정체성 확립, 도시기능 복원까지 단순히 성벽을 쌓는 게 아니라 공동체 자체를 다시 세우는 일이었군요.
네, 그렇습니다. 궁극적으로는 이 모든 물리적인 재건 노력이 하나님과의 깨어진 관계를 회복하고 언약 백성으로서의 삶을 다시 살아내려는 중요한 발걸음이었다고 이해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재건 과정이 결코 순탄치만 않았다고 들었어요. 기록을 보면 방해가 엄청났던데요.
아, 정말 그랬습니다. 외부의 방해가 아주 집요했죠. 대표적인 인물들이 사마리아 총독이었던 산발랏, 그리고 암몬 사람 도비야, 또 아라비아 사람 게셈 같은 주변 지역의 지도자들이었어요.
이 사람들은 왜 그렇게 방해를 한 건가요?
여러 이유가 있겠지만 기본적으로는 유다 공동체가 재건되고 예루살렘이 다시 강력한 중심지로 부상하는 것을 원치 않았던 거죠. 자신들의 정치적, 경제적 영향력이 줄어들 것을 우려했을 겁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조롱하고 비웃는 것으로 시작해서 나중에는 거짓 소문을 퍼뜨리고 심지어 군사적인 위협까지 가하면서 공사를 중단시키려고 온갖 수단과 방법을 동원합니다.
정말 살벌했네요. 그런데 외부의 위협만 있었던 게 아니잖아요. 공동체 내부에도 심각한 문제가 있었다고 하던데요.
네, 맞아요. 어떻게 보면 내부의 문제가 더 심각했을 수도 있습니다. 바로 경제적인 불평등 문제, 특히 고리대금 문제였어요. 일부 귀족들과 민장들이 가난한 동족들에게 높은 이자를 받고 돈이나 곡식을 빌려주고는 갚지 못하면 자녀나 땅을 빼앗는 일들이 벌어지고 있었던 거죠.
아니, 같은 동족끼리 그것도 힘든 시기에 그런 일이 있었다고요?
네, 이게 율법에서 금지하는 행위였음에도 불구하고 공공연하게 이루어졌고 이로 인해 백성들 사이의 원망과 불만이 극에 달했습니다. 공동체의 단결을 해치는 아주 심각한 문제였죠. 이런 내우외환, 그러니까 밖에서는 적들의 위협이 끊이지 않고 안에서는 이런 갈등과 분열이 있는 상황 속에서 느헤미야의 리더십이 정말 빛을 발합니다.
정말 어려운 상황이었네요. 도대체 느헤미야는 이 위기를 어떻게 헤쳐나갔을까요? 그의 리더십의 비결이 궁금한데요.
느헤미야 리더십의 가장 중요한 특징 중 하나는 바로 기도와 행동의 균형입니다. 그는 어떤 문제나 위기에 직면했을 때 가장 먼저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자신의 지혜나 능력을 의지하기보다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했죠. 그런데 기도만 하고 가만히 있었던 게 아니에요. 동시에 아주 현실적이고 구체적인 대책을 세워서 실행에 옮겼습니다. 예를 들어 외부의 위협에 대해서는 백성들을 체계적으로 조직했어요.
조직화요? 구체적으로 어떻게 했나요?
네, 공사하는 사람들을 구역별로 나누고 각 가문별로 책임을 맡겼습니다. 그리고는 한 손에는 망치나 삽 같은 연장을 들고 일하게 하고 다른 한 손에는 칼이나 창 같은 무기를 들고 스스로를 방어할 태세를 갖추게 했죠.
밤낮으로 경계를 서게 하고 유사시에는 나팔 소리를 신호로 즉시 집결할 수 있도록 비상 연락망까지 구축했습니다.
와, 정말 치밀했네요. 기도하면서도 현실적인 대비를 철저히 한 거군요.
그렇죠. 그리고 내부의 고리대금 문제에 대해서도 아주 단호하게 대처했습니다. 그는 모든 귀족과 민장들을 소집해서 공개적으로 그들의 잘못을 지적하고 율법에 근거하여 강력하게 책망했습니다. 그리고 즉시 부당하게 취한 이자를 돌려주고 담보로 잡았던 땅과 자녀들을 돌려보내도록 명령했죠.
와, 기득권층에게 정면으로 맞선 거네요. 쉽지 않았을 텐데요.
네, 굉장한 용기가 필요한 일이었죠. 하지만 느헤미야는 총독이라는 자신의 권위를 사용해서라도 공동체의 정의를 바로 세우려고 했습니다. 그리고 자신이 먼저 모범을 보였어요. 총독으로서 당연히 받을 수 있는 녹봉이나 여러 혜택을 받지 않고 오히려 자신의 재산을 털어 백성들을 섬겼습니다. 이런 헌신적인 모습이 백성들의 마음을 움직였겠죠.
아, 리더의 솔선수범이 중요했군요. 기도와 행동, 그리고 정의로운 개혁과 솔선수범. 정말 대단한 리더십입니다.
네, 바로 이런 신앙적인 결단과 아주 실질적인 노력, 그리고 헌신적인 리더십이 결합되었기 때문에 그토록 많은 방해와 어려움 속에서도 놀랍게도 성벽 재건 공사가 단 52일 만에 완공될 수 있었던 겁니다.
52일 만에요? 와, 정말 믿기 힘든 속도네요. 당시의 기술이나 상황을 고려하면 이건 거의 기적이라고밖에 할 수 없겠는데요.
그렇죠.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평가합니다. 물론 하나님의 특별한 도우심이 있었기에 가능한 일이었겠지만 동시에 느헤미야의 탁월한 리더십과 그에 따라 하나 되어 헌신했던 백성들의 노력이 있었기에 가능했던 결과라고 봐야겠죠.
네, 정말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도우심과 인간의 책임 있는 노력이 함께 어우러진 결과였군요. 자, 그럼 이제 이 모든 이야기들, 그러니까 느헤미야의 귀환, 성벽 재건, 내부의 갈등 극복, 이 모든 과정을 통해서 느헤미야서가 궁극적으로 전달하고자 하는 핵심적인 신학적 메시지는 무엇이라고 정리할 수 있을까요?
네, 몇 가지 아주 중요한 신학적인 통찰들을 우리가 얻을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뭐니 뭐니 해도 역사를 주관하시는 하나님의 절대적인 주권입니다. 당시 세계 최강대국이었던 페르시아 왕의 마음까지 움직이셔서 당신의 백성을 돕게 하시고 그 모든 방해 공작 속에서도 결국 당신의 계획을 이루시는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역사의 주관자이심을 분명하게 보여주죠.
아, 그렇죠. 인간의 계획이나 방해를 넘어서 일하시는 하나님의 섭리.
네. 두 번째는 하나님의 언약에 대한 신실하심, 그리고 동시에 그에 대한 백성들의 책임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과거의 조상들과 맺으셨던 언약을 기억하시고 비록 백성들이 죄로 인해 흩어졌을지라도 다시 그들을 모으시고 회복시키시겠다는 약속을 신실하게 지키십니다. 하지만 동시에 백성들 역시 그냥 가만히 있어서는 안 되고 율법에 순종하고 죄를 회개하며 하나님과의 언약 관계에 신실하게 반응해야 할 책임이 있음을 강조합니다. 느헤미야 후반부에 나오는 언약 갱신과 구체적인 순종의 다짐들이 바로 이런 부분을 보여주죠.
하나님의 은혜와 인간의 응답, 이 두 가지가 다 중요하다는 말씀이시군요.
맞습니다. 세 번째로는 예배와 율법 준수의 중심성입니다. 성벽 재건이라는 물리적인 회복 못지않게 중요한 것이 바로 영적인 회복이었는데요. 느헤미야서는 에스라와 함께 율법책을 낭독하고 가르치며 초막절과 같은 절기를 회복하고 성전 제사를 다시 정비하는 등 하나님 중심의 예배와 말씀 준수가 공동체 회복의 가장 근본적인 기초임을 분명하게 보여줍니다.
네, 눈에 보이는 건축물뿐 아니라 보이지 않는 신앙의 재건도 중요했군요.
그렇죠. 네 번째는 언약 백성으로서의 거룩함과 정체성 유지의 중요성입니다. 느헤미야서에는 족보를 다시 확인하고 기록하는 장면이나 이방 민족과의 통혼을 엄격하게 금지하는 조치들이 나오는데요. 이걸 단순히 민족주의적인 배타성으로만 해석해서는 안 됩니다. 당시의 맥락에서 볼 때 이것은 죄악된 문화로부터 자신들을 구별하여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서의 정체성을 지키고 더 나아가 장차 오실 메시아의 계보를 순수하게 보존하려는 중요한 신학적인 목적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아, 단순한 분리주의가 아니라 거룩함을 지키려는 노력이었다는 거군요. 의미가 있네요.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모든 과정 속에서 나타나는 기도의 능력과 중요성을 빼놓을 수 없습니다. 느헤미야는 어려움이 닥칠 때마다 또 중요한 결정을 내릴 때마다 항상 기도로 하나님께 아뢰고 지혜와 힘을 구했습니다. 그의 기도는 단순한 독백이 아니라 실제로 상황을 변화시키고 하나님의 역사를 이끌어내는 통로가 되었죠. 그리고 이 모든 것을 통해 아무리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도 포기하지 않고 당신의 백성을 결국에는 회복시키시는 하나님의 소망의 메시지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무너진 성벽이 다시 세워지듯 무너진 개인과 공동체도 하나님 안에서 다시 세워질 수 있다는 희망을 주는 것이죠.
와, 정말 많은 메시지들이 담겨 있네요. 하나님의 주권, 언약과 책임, 예배와 말씀, 거룩함과 정체성, 그리고 기도의 능력과 회복의 소망까지 정말 풍성합니다. 정리해보자면 느헤미야서는 단순히 무너진 성벽을 다시 쌓는 건축 보고서가 아니라 한 사람의 기도로 시작해서 공동체 전체가 담대한 믿음의 행동으로 나아가고 그 과정에서 겪는 수많은 어려움들을 극복하며 결국 신앙과 정체성을 회복해 나가는 감동적인 여정을 보여주는 책이군요.
그리고 그 중심에는 변함없이 신실하신 하나님과 그 하나님의 신실하심에 책임 있게 순종으로 응답해야 하는 백성들의 모습이 자리하고 있고요.
네, 아주 정확하게 정리해 주셨습니다. 느헤미야서는 과거 이스라엘 백성들만의 이야기가 아니라 오늘날 우리에게도 여전히 깊은 울림과 도전을 주는 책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이런 질문을 한번 던져보고 싶습니다. 느헤미야 시대에 있었던 이스라엘 공동체의 재건 노력이 단순히 그들만의 과거 회복 이야기를 넘어서서 장차 오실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완성될 하나님 나라의 더 큰 그림을 어떻게 미리 보여주고 있는지, 즉 어떻게 예표하고 있는지 한번 생각해 보시면 어떨까요? 그리고 또 하나, 당시 느헤미야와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토록 강조했던 세상과의 구별됨, 거룩함이라는 가치가 오늘날처럼 정말 다양한 가치관이 공존하고 때로는 혼란스럽기까지 한 이 사회 속에서 신앙인으로 살아가고 있는 여러분 각자에게는 과연 어떤 의미로 다가오는지, 또 어떤 도전으로 느껴지는지 한번 깊이 성찰해 보시면 좋겠습니다.